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블루레인에서 둘째 루크 루키페르 역을 맡은 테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블루레인에서 루크 루키페르 역을 맡은 윤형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블루레인에서 뉴욕 최고의 변호사 루크 역을 맡은 양지원입니다. 항상 집을 빨리 나가고 싶어 하는 캐릭터고요. 그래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뉴욕 최고의 무패의 변호사가 됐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가족을 위해 또 사랑하는 형을 위해서 변호를 맡게 되는 엄청난 역할의 캐릭터입니다. 네.
루키페르 가문에서 둘째이고요. 변호사를 맡고 있고, 그리고 뉴욕에서 굉장히 일을 좀 성취감 있게 그리고 인정을 받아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으나 아버지의 그늘 아래 또다시 갇히게 되는 역할입니다.
블루레인이라는 아주 좋은 작품을 또 이제 또 그 대세 연출님, 추정하 연출님과 또 대세 음악 감독님, 대세 작곡가님, 허수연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그리고 저희 같이 하는 다 이 대세 배우들, 네, <laughs> 너무 대세 남발하나요? <laughs> 네, 배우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영광스럽고 하루하루 재밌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작품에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께 좋은 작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블루레인이라는 작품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기대도 은근히 많이 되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보다 제가 기대하는 게 더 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신은 없다 라고 생각했던, 그리고 나 자신이 신이라고 믿고 살았던 사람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 사람의 생각이 어떻게 변화가 돼서 어떻게 끝맺음을 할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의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이제 잘 나가는 뉴욕의 변호사가 되어 이제 성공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어릴 적 학대당했던 어떤 그 트라우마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 것에 대한 부분들을 그 결을 정말 어려운 연기지만 이제 투톤을 보여주고 싶은 저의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 내에서 어찌 보면 이 작품에서 유일하게 변화하는 인물이에요. 그런 자신의 스탠스를 좀 바꾸게 되는 인물이 루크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관객분들이 느끼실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본능? 인간의 본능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많은 본능 중에 약간 이 승부욕? 그리고 폭력성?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성으로 얼마나 자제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보다 더 대단한 어떤 사랑이나 마음 이런 것들을 성숙하게 배워나가야 되는데, 그런 배움들과 본능의 싸움이 이 블루레인에 녹아 있는 것 같아서 인간의 본능은 무엇에 가까운가에 대해서 질문을 좀 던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블루레인은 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마다 믿고 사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 블루레인이라는 작품 자체가 무엇을 믿느냐, 이렇게 악한 사람이 신을 얘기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래서 신이란 존재는 도대체 왜 필요한 것인가, 어떤 그런 것들을 굉장히 깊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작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네.
코로나19가 언제 완전하게 없어질까요? 그런 기대가 이제는 막연하게 곧 올 거다라고 확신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일상화가 되어 있는 게 안타깝지만, 그 와중에도 방역을 굉장히 철저히 한 우리 공연계 안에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저희도 소중한 이 시간을 조금 더 철저하게, 그리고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만큼 방역도 철저하게 하셔서 자주 더 가까이에서 더 많이 뵐 수 있는 상황이 왔으면 좋겠어요. 귀한 시간, 귀한 박수로 돌려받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코로나19로 인해 다들 힘든 삶을 살고 계시죠. 네, 공연계도 아시다시피 정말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도 정말 꿋꿋이 정말 열심히 공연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도 이 힘든 시국에 조금만 관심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언제나 건강, 예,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예. 갑자기 얘기가 샜네. 어디로 샜지? <laughs> 뭐였죠 원래 질문이? 네, 건강이 짱이에요. 네. 아, 짱이란 말 요즘 안 쓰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철학이 담긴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준비하면서도 조금 더 철저히 준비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또 이 작품 자체의 무게감이 절대 잃지 않도록 깊이 깊이 연구해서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뮤지컬 블루레인.
드림아트센터 1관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